안녕하세요. 팔구사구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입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이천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현재 장사 잘되는 대기업 프랜차이즈 카페로 영업 중인 상가 임대 물건이고, 시내 인근 대로변 일 층에 위치해 있어 주변은 많은 주택들과 상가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평수가 넓고 인테리어와 시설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으며 매출이 잘 나오고 장사가 잘 되는 프랜차이즈 카페로 영업 중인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현 업종 그대로 인수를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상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시 창전동에 위치해 있고 입주 시기는 즉시 입주, 면적은 백삼십칠 제곱미터, 층수는 일 층입니다. 보증금 삼천만 원, 월세 이백오십만 원, 권리금은 협의이며 관리비는 없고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추천 업종은 현 업종 인수를 강추해드리고 특이사항은 평수가 넓고 장사가 잘 되는 프랜차이즈 카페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대기업 프랜차이즈 카페로 영업 중인 상가임대 물건의 소개를 영상과 함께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상가 내부의 모습입니다. 현재 대기업 프랜차이즈 카페로 영업 중인 상가 임대 물건이고 평수가 넓고 인테리어와 시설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상가 내부의 모습입니다. 내부 집기는 모두 두고 가는 조건이고 현 업종 인수 조건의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메이커를 보시면 알, 알만한 사람들은 모두 다 아는 아주 유명한 대기업의 프랜차이즈 카페로 영업 중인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장사가 잘 되고 매출이 잘 나오고 주변은 많은 이천 상가들과 주택들이 밀집되어 있어 장사하기 좋은 여건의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상가 내부에 위치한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남자 여자가 따로 분리되어 있어 장점이 많은 상가 내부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아주 유명한 대기업 프랜차이즈 카페로 영업 중인 상가 임대 물건이고, 장사가 잘 되고 매출이 잘 나와 그대로 인수 조건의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그대로 인수를 받아 매출을 그대로 가시는 걸 가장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보시고 관심 있으시거나 문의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구사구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